아니, 귀염 뽀짝 큐브 파운드 케이크에 수학이 들어간다고?
진짜라니까. 잘 들어봐. 큐브 파운드 케이크를 만들 땐 버터, 설탕, 달걀, 밀가루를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똑같이 넣어. 비율은 잘 지켜줘야 해. 왜냐하면 조금만 바뀌어도 맛이 달라지거든. 그리고 규칙이나 순서를 잘 따라야 맛있으면서도 똑같은 맛을 낼 수 있는 거래. 마치 같은 수랑 같은 연산기호로 돼 있지만 답이 이렇게 달라지는 것처럼 말이야. 괄호가 없는 건 곱하기를 더하기보다 먼저 계산해주기 때문에 답이 십사고, 이렇게 괄호가 있는 건 괄호 먼저 계산한다는 규칙에 따라서 답이 이십. 어때? 케이크와 수학의 공통점이라니 정말 신기하지 않아? 더 궁금한 건 EBSMath 수상한 제과점을 찾아와봐. 안녕!